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시오.
구십오 번 문제를 보면 x 오십 제곱 플러스 이의 오십 제곱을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몫을 qx, 그리고 나머지가 있겠죠. X가 마이너스 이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나머지 r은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 플러스 이의 오십 제곱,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은 이의 오십 제곱과 같으므로 이의 오십 제곱이 두 개, 그래서 이의 오십일 제곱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qx, 몫의 qx의 계수의 총합인데 계수의 총합은 x가 일일 때의 함수값과 같습니다. 따라서 x가 일일 때 일식은 다음과 같이 일의 오십 제곱 플러스 이의 오십 제곱은 삼의 큐 일 플러스 이의 오십일 제곱, 삼의 큐 일로 정리를 해주면 이때 이의 오십 제곱과 마이너스 이의 오십일 제곱을 다음과 같이 묶어서 이와 같이 표현을 했을 때 일 마이너스 이의 이의 오십 제곱, 그렇다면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q의 일은, 즉 일에 대한 q의 함수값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오십 제곱이 됩니다.